안녕하세요. 서대문역 김동현 철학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찬원 씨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이찬원 씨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두 장의 사진에서 먼저 왼쪽 사진을 보시면, 자, 먼저 관상에 있어서는 가장 먼저 남자든 여자든 이마를 좀 보게 됩니다. 이마는 하늘의 기운이고 양기운이고 또 두뇌를 상징하고 총명과 관록과 벼슬과 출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마가 일단은 보면 넓고 좀 넓습니다. 그래서 이마가 좀 풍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관록과 출세와 명예를 얻는데 조금의 부족함도 없습니다. 이마가 꽉 찼다고 할 수가 있죠. 아주 좋은 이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눈썹과 눈썹 사이, 자, 눈썹과 눈썹 사이 미간, 인당이라고 하죠. 인당이 좋게 되면, 인당이란 거는 도장인자 집당자인데 도장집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가고, 인당이 좋으면 운명의 바로미터고 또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곳이기 때문에 인당이 넓고 풍요롭고 꺼지지 않고 패이지 않고 주름이 없으면 굉장히 관록과 출세와 명예와 이름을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인당 더군다나 인당이 넓게 되면 또 포용력과 이해심과 배려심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마음이 넓고 풍요롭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100점짜리 인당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좌우로 눈썹, 좌우로 눈썹은 눈썹이 상징하는 항상 수명, 그 다음에 인기운, 인기운이라는 거는 주변의 친구, 동료, 형제, 지인으로부터 인복, 많은 협력과 도움을 얻을 수가 있고, 또 본인의 배우자와 재물과 또 자식과 그리고 수명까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적당히 잘 뻗은 좋은 눈썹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코, 눈과 눈 사이, 이 항상 눈과 눈 사이를 우리가 코의 뿌리, 코의 시작점, 상근이라고 합니다. 매산자, 뿌리근자. 상근이 풍성하고 솟아있으면, 상근이 솟아있으면 상근은 건강과 질병과 수명과 그 다음에 본인의 재물이 유지가 되느냐 아니면 중간에 40대에 한번 부도가 나든 실패를 하느냐 이런 걸 판단하는 기관인데 잘 솟아 있습니다. 상근은 다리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 꺼지지 않아야 되고 움푹 패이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좋은 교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상근이 잘 솟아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코의 직비, 코가 반드시 뻗으면서 또 이렇게 양쪽 코끝 준두가 풍성하고 좌우로 난대 정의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난대 정의는 돈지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본인의 금전 회전이 좋고 또 재물복이 많고 그 다음에 또 돈이 잘 쌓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확천금 부귀영화를 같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코의 준두와 양쪽 콧망울 난대 정의가 잘 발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부유하고 풍요롭고 재물이 잘 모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눈을 보시면 이 좌우의 눈이 굉장히 잘 맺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눈이 잘 맺혀 있다는 것은 눈을 가늘고 길게 나가면서 이 눈동자가 윗꺼풀 아래꺼풀에 잘 물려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눈이 너무 크거나 눈이 또 너무 눈동자가 허랑하게 되면 재앙이 많고 또 실패가 많고 굉장히 인생의 풍파가 많은데, 이렇게 잘 맺힌 눈은 첫째 지혜가 풍부하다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재물이 풍성하고 관록과 출세를 하는 것이고, 또 눈이 하는 역할은 본인의 배우자와 자식과 그 다음에 또 본인의 금전 그리고 본인의 출세까지 다 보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눈을 가진 눈은 굉장히 앞으로 계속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광대뼈, 이 양광골이라고 하죠. 양광골, 광대뼈. 광대뼈가 코에 잘 균형에 맞게 잘 솟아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광대뼈가 좋으면, 광대라는 거는 본인의 신장의 기운이고 또 체력이고 또 주변 사람들 협력과 도움이고 권력이고 권세, 그리고 또 본인의 인덕까지 다 보는 기관이고 재물까지 보는 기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봉긋하게 아주 열쇠통 마냥 잘 솟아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입을 보면 입도 굉장히, 우리가 항상 입은 주먹이 들어갈 만큼 좀 넓어야 좋은데 입도 굉장히 크고, 그 다음에 이 치아도 강원도 옥수수 이빨처럼 꽉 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치아가 좋으면 공부를 잘합니다. 그리고 두뇌가 좋고 또 학문을 좋아하게 되고 끊임없이 배우고 익히고 연구하는 노력을 좋아하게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지적이고 이 입에 창고기 때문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말년의 복, 본인의 재물, 또 수명, 건강, 또 이런 소원 성취 다 할 수 있는 좋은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턱을 보시면 턱은 항상 이렇게 입을 잘 보좌하고 이 전체 얼굴을 잘 보좌하는 이렇게 기관이고, 또 음의 기관이고 땅 기운을 상징하고 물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턱이 좋게 되면 정말로 그야말로 말년이 풍요롭고 또 재물이 쌓이고 그리고 본인의 수명까지 담보하고 보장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아주 풍성한 여유 있는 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협력과 도움이 강하고 재물복이 강하고 수명복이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그리고 이 귀를 보면 귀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 또 귀는 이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이찬원 씨 관상에서 제일 약한 게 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귀가 약하게 되면 귀는 채천관이고 판단력의 기관이기 때문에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사기나 배신, 그 다음에 돈 뜯기는 거 정말로 조심하셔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, 항상 똑똑하고 야무진 사람들을 멘토로 두어서 항상 자문을 받거나 어떤 큰 일이 있을 때 본인보다 윗사람, 부모님이나 또 훌륭하고 똑똑한 선배들에게 항상 어떤 자문을 얻어서 일체를 하는 게 본인한테 사기도 안 당하고 배신도 안 당하고 또 이렇게 피눈물 나는 마음고생할 일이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단 하나 조금 약한 게 귀라고 볼 수가 있었고, 오늘 이렇게 이찬원 씨 관상을 살펴보았는데 대체로 부귀영화와 소원 성취를 할 수 있는 좋은 관상으로 여겨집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